공 회전 좋고 볼끝 좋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썩코치. <laughs> 안녕하십니까 선수 여러분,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많은 야구 팬분들과 야구를 사랑하는 분들이 관심이 있을 것 같은데요. 비시즌 기간 동안 프로야구 선수들은 과연 무엇을 하고 있을까? 바로 키움 히어로즈의 김재웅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키움 히어로즈 투수 김재웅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제구에 대한 평이 굉장히 좋으시고 회전수가 굉장히 좋다는 평이 있더라고요.
네, 그냥 따로 한 건 없습니다, 진짜.
어,
그냥 뭐 캐치볼 할 때 제대로 집중해서 하고 긴 거리 롱토스도 많이 하고 하면서
어, 그래서 회전수, 제구 이 두 가지 포인트로 좀 집중을 해서 꿀팁, 훈련하기 전에 본인이 꼭 해야 되는 어떤 루틴 같은 어떤 몸풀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있다면 같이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합하기 전에나 몸 풀 때 이제 어깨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하는데요.
네.
팀에서 알려주는 멀리건 벨트라고 이제 네, 저희 팀에서 정형외과에서 주로 쓰는 그런 것 같은데 스트레칭도 잘 되고.
어, 멀리건 매트. 어, 사실 어릴 때부터 이런 습관을 들이는 어떠한 환경이 안 되다 보니까 대부분 프로에서 이제 막 배우고, 예, 프로에서 뭔가 익히게 되는 것 같아요.
마, 맞아요. 저도 솔직히 전
아마 김재웅 선수님도 고등학교 때나 아니면 중학교 때부터라도 알았으면,
더 구속도 빨라지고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
어, 아, 이런 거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 꾸준한 루틴이 진짜 야구 선수한테 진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햄스트링이 중요하니까
햄스트링. 그쵸, 햄스트링.
이렇게 음. 내려 천천히 내려왔다가 올라오고.
어우, 어, 장난 아닌데, 여기. 이거 주먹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어. 피지컬과 트레이닝에 대한 중요성이 사실 너무나 중요한데, 아직까지 이거를 그냥 이거 뭐 나중에 커서 하면 되잖아 이렇게 조금 안일하게 생각하는 게 아직도 너무 많아서.
맞, 맞, 너무 좋. 아, 그게 아니. 맞아. 아, 나이 어리지만 그래도 선배 입장에서 이런 센터도 많이 생기고 그런 과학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네.
좋지 않을까.
어, 맞습니다. 그 썩베이스볼 클럽처럼 <laughs> 좀 네, 좀 뛰어요.
네. 뛰고.
네, 알겠습니다.
네, 대충 할까요?
네. 오, 회전수가 좋다. <laughs> 오.
저 약간 던지기 전에 공 실, 실밥 다 확인해보고 잡아보고 약간 저한테 맞는 직구 그립이 어딘지 찾고 약간 미국 투수를 전 좀 많이 봐가지고.
네. 아, 메이저리그 보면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하는 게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
네, 그, 네.
아, 뭔가 본인만의 어떤 이유가 있구나.
생각하면서.
어, 이런 거 좋다.
어,
그리고 저는 약간 뒷다리 좀 생각을 많이 하고 던져가지고, 네, 힙 힌지라고 약간 이렇게 쫙, 쫙, 이렇게 쫙, 이 느낌이 나서 공이 좀 빨라져가지고 좀,
뒷다리. 어, 힙 힌지. 어, 그 저희 그 센터에서 말하는 메커니즘에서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게 힙 힌지거든요.
네, 맞아요. 미국 투수 보면 다 이렇게 던져요.
골반 잡는 거.
네.
예. 아, 어, 힙 힌지 말하는 선수 처음 듣는데? 오.
힙 힌지를 생각할 땐 스텝을 좀 많이 밟고 이렇게 딱 해서 스텝 밟고 쫙.
어.
딱 해서.
그럼 힙 힌지는 본인이 이렇게 찾으신 거예요?
네, 제가 에스엔에스 보다가 계속 보다가 공 빠르고 잘 던지는 투수들 공통점을 좀 찾다가 근데 다 이렇게 뒷다리가 이렇게 해서 딱 던지는 거예요.
아니면? 어. 네.
오타니도 그러고 폼을 바꾸면서 공부를 되게 많이.
어. 어, 좋습니다. 오, 나이스. 회전수가 진짜 좋다.
아니 아니.
아, 진짜, 진짜. 와. 와. 오, 나이스. 오케이. 와.
오. 아니.
어? 그러니까. 와. 오. 오. 키움 히어로즈의 미래를 책임질 김재웅 선수의 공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 나이스! 와! 와! 와!
그리고 저는 약간 이 공 돌리는 것 좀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공 회전 이렇게 많이 해서 이렇게 돌리는 것도 네, 이렇게 딱, 네, 약간 그런 느낌?
손가락 끝에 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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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와. 공이 안 죽어. 와. 아, 그래서.
그리고 저는 약간 세트 모션을 연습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주자 있을 상황이 많으니까.
와. 와.
아. 아.
와, nice ball, nice ball. 앉아도 될까요?
네.
타이! 아, 나이스 볼. 깔끔, 깔끔. 아. 아. 우! 야, 이렇게 공이. 아, 나이스. 와, 와, 나이스. 팔. 어, 나이스. 야, 아, 여기서 그 아까 그 제구를 위한 그 심리적인 상태, 그것 좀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약간 제구 안 좋았을 때는 항상 보면은 생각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생각을 비우고 그냥 포수한테 강하게 던지자, 그냥 세게 던지자 이런 생각만 갖고
네. 네. 그러니까 생각을 빨리 단순하게 그냥 만들어버리는.
네, 그냥 완전 생각을 없애고 타자 생각도 안 하고 그냥 포수한테만 강하게 사인대로 던진다 생각하거든요.
아, 없애고. 아, 뭐 이것저것 생각하는 것보다는, 네.
그냥 사인 난 대로 사인 나면 이쪽은 뭐 이쪽, 이쪽은 이쪽 이렇게 던지고.
그거 하나만 생각하고 그냥 세게만 던지자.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 게 훨씬 더 제구에 도움이 된다.
네.
네! 와! 와! 제구가 미쳤다, 진짜. 와! 와! 야, 근데 공이 진짜 회전수가 좋은 게, 와, 안 떨어, 안 떨어져. 와! 와! 이거 진짜 우타자 입장에선 진짜 가장 볼인 것 같은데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들어오는 그런 뭔가, 예. 사이! 와! 이거 어떻게 칠 거야, 이거 어떻게 쳐, 이거. 포이고도 못 쳐, 포이고도. 원하는데 어디? 딱, 이제 딱, 몸쪽, 아, 몸쪽.
몸쪽
와! 와! 이게 제구지, 이게, 이게. 어? 딱, 이게 제구입니다, 이게. 김재웅 선수가 이제 주 무기로 던지지, 체인지업. 전에 한번 최원태 선수도 체인지업이 좋아서 한번
원태한테도 물어, 물어보면서 배우고 체인지업을.
그 체인지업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뭐야.
지금 좀 많이 떨어, 떨어지는 체인지업이라.
좋아. 아, 되게 신기한데? 오케이.
와. 와. 오.
잘 먹을 때는 이렇게 떨어지는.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네, 이렇게 좋을 때.
어. 아, 그래서 아, 살짝 앉아볼까요?
어, 네.
아, 오케이. 아, 쇼트만 던져도 괜찮아요. 블로킹 할 거니까. 오케이. 오. 어허!
신입, 네, 원래 세게 던져야 되면 직구보다 좀 더 세게 던집니다.
아, 아, 진짜요?
네.
어. 어. 지금 순간적으로 저쪽 중간쯤에서는 직구인 줄 알았거든요? 거기 지나서부터 갑자기 이렇게 꺾이네.
네, 체인지업은 저는 그냥 꽉 잡고요. 직구로 꽉 잡고 던지는. 엄지손가락이 좀 중요하다 생각해서 직구처럼 잡는 게 딱 해서 직구처럼 딱 눌러서 던져요. 저는 이렇게 틀고 이런 거 없이 그냥 손목이 안 처지게 해서 딱 눌러가지고.
어허! 어허! 좋아. 와. 와.
오케이. 직구 하겠습니다.
네, 직구. 아. 와! 야.
맞으면 좀 세게.
네, 어우.
조금 세게.
깜짝 놀랐어. <laughs> 회전수가 좋은 게 확실히 그 느낌이. 아, 아, 이런 따뜻함. 여러분. <laughs> 저희 이제 야구 팬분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진짜 열심히 이렇게 또 공을 던지셨는데요.
네, 이렇게 이런 썩코치라는 좋은 채널에 나와서 제가 감사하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되게 반가운 단어를 들었는데, 그 힙힌지.
네, 좀 앉는다는 느낌보다는 이쪽을 약간 접어서 이렇게 딱 나가서 던진다는, 엄청 많이 올라서 저도 놀랐을 정도로 이걸 하면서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어,
이게 막 오타니 선수도 바꾼 것 같더라고요.
음,
좀 보면은 힙힌지를 더 많이 주고 그런 선수도 이렇게 바꾸면서 노력은 하는데 저희는 더 해도 되지 않을까 해서 생각해서 그냥 네, 네 맞아요.
어. 아, 맞아, 맞아. 아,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외국에서 그렇게 피지컬 좋은 선수들도 더 강한 힘을 쓸 수 있는 메커니즘을 바꾸는데 항상 노력을 하고 하는데 우리는 당연히 더 써야죠.
바꾸는 게 더 해야죠.
더 쓸 수 있고 그거를 더 움직임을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아, 진짜 정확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더 해야 더 운동하고. 네, 진짜 연봉 막 몇백억씩 받는 선수들도 그렇게 막 노력하는데 커쇼 이런 선수들도 배우고 저희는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아, 말씀하신 거나 이런 것들이 좀 야구에 굉장히 좀 애정이 깊으신 것 같고, 마지막으로 프로야구를 사랑하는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야구장도 잘 못 오시고 하시는데 내년에는 코로나가 없어지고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런 더 잘하는 많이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아, 좋습니다.
좀 프로야구에 좀 여러 가지 이런 일들과 이슈들이 있었잖아요. 지금 옆에 계신 김재웅 선수 같은 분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를 팬분들을 위해서 정말 야구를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선수들이 더 많다라는 거 한 번 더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많은 야구 팬분들 우리 댓글에다 우리 김재웅 선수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썩코치 김재웅 선수였습니다.
구독.
고맙습니다. <laughs>